Hi everyone! 안녕하세요. 골티비 시청자 여러분. 골스잉글리시의 류쌤입니다. 우리 골티비 구독자 여러분도 류쌤과 함께 영어 실력이 쑥쑥 성장하고 있죠? 축구도 보고 영어 실력도 up! 골스잉글리시와 함께하는 영어 축구 시간 시작합니다. He's still the captain. Solskjaer confirms Valencia will remain United skipper. 오늘의 표현 skipper. 원래는 작은 상선 어선의 선장을 뜻하는데요. 축구에서는 비슷한 의미로 주장을 captain 혹은 skipper이라고 합니다. 기사 다시 확인하시죠. He's still the captain. Solskjaer confirms Valencia will remain United skipper. Did you all get that? 솔샤르 감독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주장은 여전히 발렌시아 선수라고 확답을 하는 인터뷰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류쌤과 골티비에 많은 힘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혹시 축구 보시다가 궁금했던 표현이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골스잉글리시의 류쌤이었습니다. See you next time. 안녕!
This is 오만이다. 골티비 삼행시 남기고 손흥민, 이재성 사인 국대 유니폼 받자. 슈퍼손 손흥민. 슈퍼손 이재성 구독자 오만 선물.